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제가 오늘 캠핑 중에 갑자기 좀 리뷰를 하게 됐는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가족이 왔는데 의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야, 저 원래
아, 나 고장난 거 아니지? 헬리녹스가 원래 이게 좀 문제야. 의자가 참 많은데 오늘은 제가 리뷰를 하진 않을 거고 그냥 앉아보시면서 아름다운 모델을 초대했습니다.
박수!
박수! 소개를 한번 해주실까요?
네? 제가요? 저 말없는 구씨의 둘째 딸입니다.
아, 박수! 나 이런 거 잘 안 해봐가지고. <clears throat> 자, 이 첫 번째 의자는 이거예요, 이거. 제가 방금 앉다가 넘어졌는데 얘가 다리가 원래 이렇게 빠지나요?
원래 그래요.
오래돼서 그런 건가?
아니, 많이 써서 더 그래요.
그렇죠, 많이 써서. 얘는 헬리녹스의 경량체어. 얘도 헬리녹스. 이 두 개가 세트인 것 같은데 이렇게 얘는 좀 짧은 거고 얘는 좀 긴 거예요. 보는 분이 많아가지고. <laughs> 얘 이름을 내가 리뷰하려면 좀 알아야 되는데. 모델분, 자,
저거 조심해, 저거 너무.
아, 여기요?
다리 끼었습니다, 제가.
넘어지면 레전드.
레전드.
<laughs>
자, 이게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쓰시는 그 헬리녹스의 경량체어거든요. 요거하고 요거 제품이 두 개가 있고, 장점은 정말 가벼웠어요. 가볍고 좀 바람에 날아갈 정도로 가벼웠는데 앉아보시니까 어때요?
좀 불안해요.
아, 다리가 불안하다?
다리가. 네.
이게 좀 낫죠?
낮기도 하고 조금 흔들리는 게 너무, 네.
아,
편하게 앉기는 조금.
그럼 옆으로 한번 옮겨주시면, 자, 얘는 탈락. 다리가 금방 금방 빠지네 이거.
아, 그 늘어나서 나중에 늘어나서 오래돼서.
그건 어때요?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등이 받쳐주니까 더 안전한 느낌? 잡아주는 느낌?
아, 그러면 그 헬리녹스를 겨냥해서 만든 이 제품하고 이 제품이 있어요. 얘는 몬테라 CV2. 그렇지, CV2 라지인가?
라지.
CV2 라지인가 길거야 얘가. 앉아서 한번 후기를 한번 알려주세요. 얘하고 얘하고 앉았을 때의 차이점.
저는 요거.
아, 몬테라.
이게 뭔가, 아, 그래서 그런가?
키가 크셔서 그럴 수 있어.
이게 좀 더 안정감 있다 해야 될까? 이거는 조금 뭔가 땡땡한 딱딱한 느낌?
아니, 우리가 무거워서 다 늘어났어.
그게 아니고
아니야, 헬리녹스 두 개 다 탈락이야.
이게 감싸는 게.
아, 이거 좋더라고. 아까 보니까 이게 헬리녹스를 다 많이 쓰는데 이게 생각보다 전 괜찮았어요. 이거 나도 이거 살 것 같아. 그럼 컬러도 막 요새같이 유행하는 컬러로도 나올 거 아니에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요거 우리 세아 거.
얘는 아이들용. 아이들, 그러니까 어른도 이거 쓰는 거예요?
원래 어른 거예요, 저게. 네. 네.
아니, 어른 거예요.
아, 이렇게 BBQ 할 때
오.
네네네.
바비큐 체어네.
그 용도로 나온 건데 우리가 이제 똑같이 애들도 좋은 체어를 해주고 싶어서 저거를 고른 거예요.
어때요?
어, 편하진 않아요.
아, 너무 낮죠?
편하진 않아요.
다리가 길어가지고.
네, 이게 그냥 엉덩이만 받쳐주는 느낌?
그래, 바비큐 체어야 그냥.
다리가 한 두 번은 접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용도로 쓰는 거잖아. 얘가 안 넘어지게 하려고. 이게 진짜 안 넘어진다. 내가 넘어지려고 해도 안 넘어져. 경량 체어 3개 이렇게 봤고요. 이거 근데 아마도 망할 것 같은데 영상 집에서 편집하다가 다 버릴 것 같은데. 그리고 요게 사실 이 두 개가 비슷한데 좀 달라요. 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냥 폴딩 체어.
납작하게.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그냥 끝나는 폴딩 체어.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이 이거였죠. 콜맨 거. 감성이 좀 들어간 게 우드. 아베나키나 다른 브랜드들도 몇 개 있는데 요거하고 요거 한 번만 착차감을.
어. 이거, 이게 더.
네. 아, 그게 좀 나아요?
이게 너무 불안정.
땅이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땅보다는 이거 다리 자체가.
이게 면으로 이거하고 다리가 접는
아, 얘 차이점은 얘가 이렇게 면으로 돼 있고 지점으로 돼 있구나. 얘랑 경량 체어랑 비교했을 때는 어때요?
아, 이거랑 이거요?
네.
이게 훨씬 편하죠.
아, 얘보다도 경량 체어가 더 편해요? 의외인데?
개인적인.
개인적인 견해기도.
아니, 다리가 길잖아. 그러니까 낮은 거보다는 좀
나는 이게 더 나은데 오히려. 난 좀 이것도 내 취향인데 이거.
경량 체어보다 더 낫다고?
근데 되게 튼튼해 보여.
나는 이게 더 안정감 있어. 이거 똑같아. 이게 폴딩 체어라 그래가지고 요만한 수납. 납작은 하긴 한데 생각보다 이 가로 세로가 커가지고 우리 것 이렇게 넣기 힘든 차들도 있잖아. 무게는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생각보다 얘가 폴딩, 얘 가볍다고 생각했는데 얘도 많이 가볍네.
앉아서 팔걸이까지 한번 손 올려봐요.
이거는 부피를 좀 줄여보자고 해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불편해 보여. 팔을 올렸는데 안 맞아.
낮아가지고
다리, 네.
약간 성인은 얘보단 얘가 좀 낫네.
그게 조금 릴렉스해지는.
네, 조금 더 네.
자, 그러면 얘 대비로 이게 뭐라고 하지 이거? 이거 명칭 하시는 분. 네, 로우 체어. 그렇지, 맞아. 로우 체어라 그래가지고 얘부터는 이제 접히는 방식이 이런 식으로 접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생각보다 부피가 좀 크긴 한데 요 이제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얘하고 얘하고.
의자 올림픽.
의자 올림픽.
확실히 이게 더.
아, 그렇죠. 이게 좀
네, 이거보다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엉덩이가 약간 좀 빠지는.
아니, 그러니까 앉는 높이도 살짝 더 높고.
네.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키가 크니까.
자, 그럼 질 수 없다. 이제 마지막 릴렉스 체어로 한번 가봅시다. 요거, 자, 우리의 필살병기. 얘 이제 릴렉스 체어인데 얘보다 목 받침까지 올라와 있고, 사실 이 접었을 때 부피가 길어요. 그래가지고 이만큼씩 필요한, 생각보다 수납이 많이 되죠.
아,
아, 저거 그래 같이.
이렇게? 그러니까 요만하죠, 요만하게. 길이가 많이 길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이게 길이가 길어서 그렇지, 이 접었을 때 요 통의 왁구는 이게 더 작은 것 같아.
아, 얇기가?
오히려. 그러니까 적층에서 쌓을 때는 얘도 좀 나쁘진 않지. 근데 길이가 많이 긴 게 필요한 거고.
자.
아, 이게 잘 안.
아니, 잠깐.
뭐 걸렸어?
뒤에. 걸렸어.
아.
자, 이제 마지막 얘. 어때요? 그 체어?
이거.
예.
두 개는.
비슷한가요?
근데 확실히 이게 좀 더 허리가 길고 더 이렇게 감싸주니까 이게 좀 더 편한 느낌?
그러면
그래서 괜히 릴렉스 체어가 아닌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자,
편하기는.
몬테라.
거기서 밥을 먹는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그렇지.
그치, 체어의 용도는?
아, 밥 먹는다고 하면 이게 확실히 더 편하지 않을까요? 너무 뒤로 빠지니까 엉덩이가.
너무 뒤로 빠져 있으니까. 그렇지. 얘는 정말 쉬는 건 좋은 거야. 예.
아, 쉬는 거 중에서요?
둘 중에 만약에
쉬는 거 중에서. 목 받쳐지지 않아요? 뒤로 이렇게 딱 하면 좀? 아예 안 되나?
네, 받쳐지는데 저한테는 길이가 애매한.
키 크신 분들이 역시.
어, 그래도 이게 뭔가 좀.
그게 더 나아요?
네, 이게 앉았을 때.
내가 말했잖아, 이거.
네.
나 계속 여기만 앉았어, 이거.
아, 그래? 야, 의자 올림픽 최고의 승자는 그럼 오늘 저거였네? 몬테라. 몬테라로 사러 가야지 뭐. 우리도. 가볍고 가성비 좋고 밥 먹기도 편하고 수납도 괜찮고. 이거 괜찮네요. 그럼 몬테라 승.
안 넘어가는 거.
안 넘어가. 얘는 안 넘어가니까. 확실히 얘보다 훨 나아. 그러니까 다리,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다리가 벌어지는 각도랑 이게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
근데 우리는 이거를 못 앉아요, 천희 씨가. 무게가 안 돼. 살 때 이런 걸
아니 뭘
이게 더 깊어.
사고 싶은데 무게가 되는 걸 찾은 게 이거.
네, 더 깊어.
그리고 넓어서 이렇게 감싸.
더 깊으니까 이게 더 포근하게 더
내가 앉으면 앞으로 꼬꾸라질 것 같아.
이게 180이 넘는 분들의 이거 보고 계신 두 분 다.
잡아주긴 잡아.
바꿔서 앉아보시죠.
어때요?
두 분 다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편하게 놓는 게 훨씬 더 편해. 훨씬 더 이게.
대한민국 평균 키로 가볼게요.
예?
대한민국 평균 키.
키가 몇이시죠?
묻지 마세요.
몇이시죠?
이제 여기 약간 근데 사심이 섞일 수 있어. 왜냐면 의자 주인이니까.
되게 겸손하게 지금 계세요, 지금.
그렇지.
아니, 편해 보여.
주인 만난 것 같아.
목이 편하게 받쳐주시네요?
오, 이거?
평균 키는 못 받침이 되네.
오, 야, 이거.
주인도 반한 의자야.
응.
그쵸. 괜찮죠. 이거 진짜 몬테라.
탈락.
탈락. <laughs> 야, 헬리녹스 탈락.
어.
그래, 당근하자.
진짜 몬테라 의자가 괜찮네. 저희도 몬테라로 바꿀 것 같아요. 야. 어떤 거? 이거는 사실은 야전 침대, 약간 야전 침대는 아니야. 좀 짧아.
아니, 이게 원래는 트윈 벤치로다가
벤치예요, 벤치.
그래.
나온 건데.
의자가 여기 하나 더 있네. 이건 왜
그렇지.
어.
트윈 벤치. 야, 갑자기 또 번외 대결 트윈 벤치까지. 벤치 대 벤치.
그러니까 등받이가 있는 거랑 없는 거 말고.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트윈 벤치. 이거 우리도 이거 있었거든요. 이거 썼는데 이게 다 좋은데 수납이 이렇게 커. 이건 진짜 못 갖고 다녀. 우리도 못 갖고 다녀. 이거 진짜 불용품 됐어요, 이거.
넣기 너무 힘들어.
네. 이 접었을 때 이렇게.
저거랑 조립식이랑 이렇게 두 개 갖고 다니면 되겠네. 이거 하나랑
이렇게.
이렇게.
이거 조립하는 거 뭐 한 세 개?
그러니까 텐트 쉘터 안에서 좁은 데서 두 명 앉아서 할 때는 이게 괜찮지. 얘는 사실 우리도 잘 썼는데 수납이 안 돼가지고 불용품이 돼버린 트윈 체어입니다.
그리고 이거 장점이 뭐냐면 사람이 안 앉을 때는 우리 아이스박스 크잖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런 것들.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
아, 야전 침대까지 가죠? 아니.
이게 좀 더 너무 탱탱해서 너무 딱딱한 것 같아요. 등받이 없다고 제가 생각을 해도 이게 좀 더 나아요. 네.
근데 편하긴 확실히 이게 편하지. 근데 수납 때문에 안 돼. 이 수납만 된다고 하면은 사실 이 수납만 되면 이 체어 엄청 좋아.
모기향 없어요.
자, 오늘 의자 올림픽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 수고해주신 여러분들께 박수를.
모델한테.
모델분.
우리 인사 마지막 한번 해주세요. 우리한테.
모델분 지금 바쁘세요.
모델분 지금 바쁘십니다.
다음 스케줄 때문에 지금 가셨어요.
네네. 나왔다. 가셨습니다. 모델분 지금 다음 스케줄 때문에 지금.
아쉽네.
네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한번 해줘.
그래.
구독, 좋아요, 알림.
아, 그건 저 안 합니다. 저. 네. 아, 수고해주신 모델분께 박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우, 네, 이 영상으로 조회수가 떡상하길 바라며 영상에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조회수?
왜냐면 고민하는 사람들도 많고.
10만 뷰, 10만 뷰.